사랑하는 그대의 마음, 박만엽. 작은 새가 찾아와 자기의 깃털을 빌려줄 테니 그대 곁으로 날아가지 않겠느냐고 살짝 물어보았죠. 나는 작은 새에게 말을 했죠. 차라리 깃털보다 가벼운 티끌이 되어 바람에 실려 그대 곁으로 가겠노라고. 작은 새는 나에게 말을 하더군요. 깃털보다 가벼운 것은 바람에 실려가는 티끌이지만 이것보다 더 가벼운 것은 사랑하는 그대의 마음이라고.